안녕하세요. 국악교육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단놀이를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지금부터 장단 발뛰기 놀이를 해볼게요. 자진모리 장단에 맞춰 놀이해볼게요. 준비되셨나요? 놀이 시작 전에 자진모리 장단의 구음과 기호를 떠올려 볼까요? 덩, 쿵, 쿵, 덕, 쿵, 덕, 덩, 쿵, 쿵, 덕, 쿵, 덕. 장단 발뛰기 놀이는 장단에 맞춰서 양발, 왼발, 오른발을 이용해서 장단을 연주하는 신체 표현 놀이입니다. 덩은 양발, 쿵은 왼발, 덕은 오른발로 장단에 맞춰 표현해 보세요. 이때 장단의 박자에 맞춰 뛰는 게 중요해요. 이제 자진모리 장단에 맞춰 놀이하는 모습을 한번 볼까요?
지금부터 하늘 땅 별 땅 놀이를 해볼게요. 세마치 장단에 맞춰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덩, 덩, 덕쿵덕, 덩, 덩, 덕쿵덕. 여기서 잠깐 하늘 땅 별 땅 놀이 시 팁을 알려드릴게요. 하늘 땅 별 땅 놀이 팁. 놀이판의 장단 부호를 다양하게 바꿔 연주할 수 있어요. 하늘 땅 별 땅 놀이 팁. 놀이판의 부호 카드는 중복해서 밟을 수 있어요. 장단을 연주하듯이 덩은 양발로, 쿵은 왼발로, 덕은 오른발로 연주합니다. 지금부터 나는 장단왕 놀이를 해볼게요. 자진모리 장단에 맞춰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덩, 쿵, 쿵, 덕쿵, 덩, 쿵, 쿵, 덕쿵. 먼저 이끄미 학생이 장단을 구음으로 외쳐줍니다.
덩, 쿵, 쿵, 덩, 쿵, 덩, 쿵, 쿵, 덩, 쿵.
그 다음 도우미 학생들은 각자 어떤 장단 부호 카드를 집을지 결정합니다. 역할을 정했다면 도우미 학생들은 순서대로 나와 부호 카드를 집어 전간부에 붙입니다. 여기서 잠깐! 도우미 학생들은 장단에 맞춰 여러 장의 부호 카드를 집을 수 있어요.
덩, 쿵, 더, 덩, 쿵, 쿵, 덩, 쿵. 덩, 쿵, 쿵, 덩, 쿵. 덩, 쿵, 쿵, 덩, 쿵. 덩, 쿵.
더. 덩, 쿵, 쿵, 덩,
지금까지 낭만국악 쿵덕쿵의 두 번째 시간 장단놀이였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